안녕하세요. 아침TV 하경숙입니다. 일주일 전에 서울의 서부지법에서는 중요한 영장이 하나 나왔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라는 영장이 나왔습니다. 그 영장을 누가 써줬냐? 이순형이라는 영장 판사가 그걸 내줬답니다. 근데 중앙지법에 가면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공수처가 판사 쇼핑을 했대요. 그래가지고 서부지법에 보면은 전부 우리 법 연구회 출신들이어가지고 다 끼리끼리 모여 있는가 봐요. 그래서 거기다가 냈더니 아니나 다를까 딱 영장이 나온 거예요. 그것도 대통령 간전은 군사기밀인데 형사법에 의해서 110조, 111조인가 거기에 보면은 군사기밀 제해 해가지고 현 대통령을 체포할 수 있는 영장을 내준 거예요. 그게 누가 내줬냐? 이순형이라니까요. 또 하필이면 이 사람 출신이 전라도예요. 무주랍니다. 왜 전라도에는 이런 또라이 짓을 하는 인간들이 많을까? 정말로 전라도 출신들이 어떻게 고개를 들고 살 수 있을까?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 또라이 판사가 영장을 내주니까 결국은 수만 명의 국민들이 나가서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눈이 펑펑펑 쏟아져도 낮이고 밤이고 아침이고 가서 벌벌벌 떨면서 이렇게 만든 게 정상이냐고. 정말로 너무 창피합니다. 어떻게 저런 인간들 전부 전라도냐고. 왜 초헌법적인 짓을 하냐고. 법대로 했으면은 이렇게 화를 덜 냈을 건데 왜 판사가 형사법 110조 111조 재해 그걸 해가지고 지가 입법까지 해가지고 영장을 내주냐고. 현 여기에 있는 대통령을 체포하라고 그것도 내주냐고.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게 또 하필이면 왜 전라도 판사냔 말이야. 정말로 정말로 나는 이해가 안 돼요. 공수처장이 국회에서 오늘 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거를 또 국민의힘에 누가 또 질문하더라고요. 그게 불법 영장이라고 하니까 공수처장 말이 판사가 내준 영장은 합법이고 정당한 거래요. 그래서 자기는 합법적인 영장을 가졌기 때문에 대통령을 끌어내리러 체포하러 간 거는 합법적이래. 나 이 말을 듣고 어떻게 일기 아줌마인 나보다도 더 무식할까? 저게 지금 공부를 많이 한 사람 맞아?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. 어떻게 이런 모질이들이 공수처장이고 판사일까?
나는 여기서 또 한동훈이를 요구하지 않을 수 없는 게, 인사권은 김건희가 아니라 한동훈이야. 세상에 공수처장을 한동훈이가 우겨가지고 오동훈이를 앉혔대잖아요. 이게 어떻게 김건희냐고, 한동훈이지. 우리는 이제는 김건희에 대해서도 이제는 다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나는 다 김건희가 한 줄 알았거든? 다 그렇게 말해서. 아, 근데 이제 하나하나 나온 거 보니까 한동훈이네. 그 자리에 김태규 전 판사를 대통령을 임명하려고 했다 그러잖아. 근데 한동훈이가 계속 막았다잖아. 그래가지고 오동훈이를 앉혔는데 지금 그러면은 한동훈이하고 민주당은 한편인겨? 야, 진짜로 나라가 한마트면 큰일 날 뻔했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좌파들이 전부 끼리끼리 다 모여갖고 이 모양 이 꼴입니까? 이제 좌파들이 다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대통령은 그것들만 다 처단하면 그래도 60%는 처단하지 않을까요? 그래도 밑에 숨어있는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. 정말 나라가 개판입니다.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.